네, 전산회계 2급 분개 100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기본 분개 40제 먼저 하고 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40번까지 마무리 지어 볼게요. 자, 이번 편에서는 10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1번입니다. 고성상사에서 판매용 컴퓨터 부품을 250의 외상으로 구입을 했죠. 여러분, 판매용이란 말이 들어가면 무슨 소리죠? 그렇죠. 상품을 의미하는 거죠. 장사하는 물건, 상품입니다. 그렇죠? 그럼 상품 외상 구입하고 운반비 5만원만큼을 현금으로 주었습니다. 뭐 들어오죠? 상품 들어오죠. 그럼 차변에 얼마? 상품 255만원. 자, 지금 이 분위기에서 또 저한테 그러면 안 되겠죠. 이게 왜 255만원입니까? 에이, 얘기했죠. 자산은 무조건 구입할 때 들어가는 비용은 원가에다가 포함합니다. 그쵸? 그래서 255만원이에요. 운반비를 비용 처리하면 안 되고요. 상품의 원가에 포함해야 됩니다. 들차, 나대, 들어온다 차변에 상품, 자산의 증가. 자, 돈 줘야죠. 자, 250은 외상이죠. 대변에 장사니까 외상매입금이라고 하는 부채가 증가합니다. 그럼 쌤, 5만원 어떻게 해요? 5만원 줘야죠. 예, 뭘로? 이거는 운반비를 현금으로 준 거니까 얘는 현금 나가죠. 나간다 대변에 현금 5만원. 그래서 상품 들어오면서 차변의 자산의 증가, 외상매입금 부채가 증가, 대변에 현금 나가면서 자산의 감소, 대변에 현금 5만원. 자, 32번입니다. 수화 상수로부터 비품 10만원만큼을 외상으로 구입했죠. 차변에 뭐 들어온다? 비품 들어옵니다. 그쵸? 얼마? 10만원. 들차, 나대. 들어오면 차변이죠. 비품 자산의 증가. 돈 줘야지. 현금 줬다면 대변에 현금인데 외상이죠. 하지만 상품을 거래하는 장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외상매입금 쓸 수 없죠. 그럼 뭐 해라? 미지급금 쓰란 얘기죠. 자, 상품 이외의 것들을 거래할 때는요, 외상거래가 일어난다. 그러면은 미수금이나 미지급금을 쓰시면 되죠. 부채가 증가합니다. 갚아야 되니까 부채 증가. 33번 성일상사에 대한 단기대여금 500만원만큼과 이자 25만원만큼을 보통예금으로 회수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원금 500, 이자 25 해가지고 보통예금이 들어옵니까 나갑니까? 들어오죠. 들차 나대 들어온다 차변에 525만원. 그러면 대변은 뭐예요? 그렇죠. 단기대여금이라고 하는 우선적으로 뭐 원금부터 없애버려야 되겠죠? 얼마? 500만원만큼 자산이 감소하고요. 나머지 현금은 대변에 뭐가 된다? 25만원만큼은 이자 받은 거니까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수익을 25만원 발생시키면 되는 겁니다.
간단한 내용이죠. 자, 이제 34번입니다. 영업부 직원의 전략적 성과관리 교육을 하나컨설팅에 위탁하고, 자, 여기까지는요, 쓸데없는 문구죠. 예, 그냥 뭐예요? 교육비 80만원 보통예금으로 준 거예요. 그러면 차변은 뭐죠? 교육훈련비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하죠. 다 아시는 것들. 자, 80만원. 자, 교육비를 주게 되면 무조건 교육훈련비예요. 아시겠죠? 근데 보통예금으로 이체했으니까 대변에 보통예금이 나갑니다. 나가면 대변에 자산의 감소, 보통예금. 35번. 항도 상점에서 도서를 구입했죠. 미지급한 대금 22, 수표를 발행하여 주었답니다. 자, 도서 구입하면 차변에 뭐죠? 도서 인쇄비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하죠. 얼마? 20만원. 종이에 글자 찍히면 무조건 도서 인쇄비예요. 단, 광고 전단지는 제외죠. 걔는 광고 선전비. 오케이. 자, 비용 발생했죠. 비용 발생한 거는 비용 발생한 거고 돈을 줘야죠. 돈 줘야 되는데 당좌 수표를 주었네요. 그럼 대변에 뭐다? 당좌 예금이 나가는 거죠. 얼마? 20만 원이 나갑니다. 나간다 대변에 당좌 예금, 자산의 감소. 오케이. 자, 36번. 연말 맞이해가지고 사랑의 연탄은행에다가 원가 200만 원만큼 상당의 상품을 기부했죠. 자, 기부하면은 차변에 뭐다? 기부금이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얼마? 200만 원. 돈으로 기부했다면 대변에 현금이죠. 하지만 상품을 기부했죠. 예를 들어서 농심이라면 라면을 기부하는 거고요. 삼다수라면은요 생수고, 오뚜기라면 뭡니까? 오뚜기라면 라면이죠. 오뚜기는 라면도 있고 뭐 카레도 있고 짜장도 있고, 그쵸? 아무튼 그런 물건으로 기부한다면은요, 자, 상품이 나간다는 얘기죠. 그럼 대변에 상품이 나가는 겁니다. 이때 조심해야 될 게, 요거 상품이지 상품 매출이 아니죠. 돈 받고 물건 팔았다면 상품 매출로 분개하지만 요거는 기부한 거기 때문에 상품 원가의 금액 그대로가 나간다. 자산의 감소로 보는 겁니다. 자, 37번입니다. 네. 자, 동신조명에서 상품 160만원만큼을 매입하고 매입 시 당사 부담의 운반비 5만원만큼을 포함하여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습니다. 자, 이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면 상품 매입했으니까 차변에 뭐 들어온다? 상품 들어오죠. 자, 얼마 들어옵니까? 그렇죠. 165만원. 왜? 모든 자산 구입 시에 비용을 원가에다가 포함합니다. 근데 매입 시에 비용을 원가에 포함하지 않는 것이 딱 하나가 있었죠. 누구? 단기매매증권. 그건 나중에 심화분개에서 나올 거니까요. 그때 가서 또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대변에 이제 돈 줘야 되겠죠? 어떻게 돈을 줬죠? 아, 전부 다 당좌 수표를 줬다, 그쵸? 미안합니다. 이거 오타네요. 당좌 수가 아니고 당좌 수표인데, 그쵸? 아, 죄송합니다. 교재에 또 오타가 있었다, 그쵸? 이런 거 좀 이해해 주셔야 돼요. <laughs> 자, 죄송합니다. 제가 정오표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요. 네. 용서해 주세요. 열심히 할 테니까. 자, 165만 원입니다. 당좌 예금이죠. <laughs> 미안해요. 아, 나 왜 이러지, 그쵸? 네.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람이 또 떨릴 수가 있거든요, 그쵸? 잘못했습니다. 네. 자, <laughs> 용서해 주시고요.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38페이지, 아, 8페이지 아니죠. 38번이죠, 그쵸? 예. 오늘 실수가 많습니다, 그쵸? 네. 자, 그러면 38번. 자, 38번은 국민은행의 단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 15만원이 당사 보통예금 계좌에서 자동 이체되었죠. 그러면 이자를 내가 준 거죠. 생각해보세요. 단기 차입금은 돈을 빌린 거고, 빌린 돈에 대한 이자는 이자를 주는 거잖아요. 그럼 이자 비용이죠. 아니면은 대변에 보통예금 나가니까 대변에 보통예금이 나간다. 얘를 먼저 분개해도 괜찮아요. 15만원. 나간다. 대변에 보통예금 15만원, 자산의 감소죠. 그럼 너 왜 나가느냐? 이자가 나간 거예요. 이자가 나갔다는 얘기는 이자를 주었다는 얘기지. 그럼 차변에 뭐? 이자 비용이라고 하는 비용이 발생하는 겁니다. 39번. 매장 건물을 장미전자에서 1,000만 원에 구입하고 대금 중 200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하며 잔액은 미지급하였습니다. 이 건물에 대한 등록면허세 20만 원만큼은 당사 보통예금계좌에서 이체를 했고요. 그쵸? 그리고 나머지 없네, 그쵸? 그러면 이제 차변에 뭐가 들어오죠? 예, 건물이 들어옵니다. 얼마? 1,000만 원인데 뒤에 등록면허세 20만 원도 나갔으니까 쌤 얘기했죠. 어떤 자산을 구입할 때 비용들은 전부 다 원가에 포함하라고. 그쵸? 그러면 건물은 얼마가 된다? 1,020만 원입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대변에 돈 줍시다. 200은 현금을 주었죠. 여기에 현금 주었다고 돼 있다. 그쵸? 그러면 1,000만 원 중에서 200이 현금 나갔고, 그럼 대변에 뭐? 현금. 얼마? 일단 200이 나갔다. 나간다. 대변 현금. 그 다음에 또 돈을 어떻게 줬는가 하면은 잔액은 미지급했대요. 그러니까 이 잔액이 800이죠. 왜? 1,000만 원 중에서 200 현금, 나머지가 미지급. 외상이죠. 하지만 장사가 아니니까 대변에 뭐? 미지급금이 되겠죠. 현금을 조금 뒤로 가야 되겠다. 그쵸? 좀 맞춰볼게요. 그럼 미지급금은 이제 대변에 얼마 나가는 겁니까? 나머지. 그렇죠. 800만 원이 나가는 거죠. 자, 여기까지 어때요? 이해되죠? 조금 앞으로 당길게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나머지 이제 20만 원만큼이 보통예금에서 나갔죠. 그럼 대변은 뭐다? 보통예금이 20만 원이 대변에 나갑니다. 나가면 대변. 그쵸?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요, 대금 조건이 세 가지가 나오는 경우죠. 자, 이런 경우의 문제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분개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40번이죠. 네, 자, 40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마지막까지는 아니고요. 기본 분개에서 이제 마지막이죠. 요거 끝나고 나면 이제 심화 분개가 41번부터 이어질 테니까요. 그것도 열심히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분개 100제니까요. 100문제가 풀이가 됩니다. 자, 세운 상사에서 상품 300만 원만큼을 매입하기로 계약을 하고, 갑자기 발음도 잘 안 된다, 그쵸? 아까 그 오타가 쓰면 좀 걸렸다는 얘기지, 그쵸? <laughs> 자, 그러면 상품 300만 원만큼을 매입하기로 계약만 했죠. 여러분 알죠? 주문, 계약, 보관, 약속, 종업원 채용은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분개하지 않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300만 원은 분개하면 안 되고요. 이 중에 20%는 계약금 명목으로 보통예금을 이체했죠. 그럼 이거는 분개해야지. 그러면 대변에 보통예금 나갑니다. 몇 퍼? 20%. 얼마? 60만 원. 나간다 대변. 들차 나대. 알고 있죠? 그러면 차변에 계약금을 준 거니까 먼저 준 돈 선급금으로 자산을 증가시키면 됩니다. 자, 선급금은 왜 자산입니까? 돈을 먼저 주었기 때문에 먼저 준 만큼 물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물건 받을 거는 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급금은 돈만 주었지 뭔가를 받은 게 없으니까 뭔가를 받기 전까지는 채권입니다. 채권. 그래서 얘는 자산의 증가로 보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40분까지 마감을 하고요. 이제 다음 편에서는 심화분개 60문제에 이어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죠.